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. 신진혁 전도사입니다. 팔월 넷째 주 초등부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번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지난주까지 성경 통독을 끝냈는데 하나님 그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 허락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십사 절부터 팔 장 십사 절까지인데 먼저 첫 번째 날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겠습니다. 나의 죄를 물리쳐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진행을 하죠. 먼저 보면 바울 사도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. 나는 죄 아래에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죄인이라고 스스로 얘기를 하면서 구원받는 성도도 여전히 죄를 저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바울 사도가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세상 가운데 여전히 죄를 짓고 살아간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그 죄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성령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날 우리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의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돼요. 하나님의 법을 정말 즐거워하는. 그런데 이 육체, 육체란 무엇일까요? 우리 진짜 몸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본성대로, 우리의 마음대로, 우리 육체가 즐거워하는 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걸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그 육체는 죄의 법을 따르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비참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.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비참한 사람이지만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 있죠. 희망이 있어요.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예수님 외에는 죄와의 싸움에서 이기게 할 수 있는 어떠한 것도 없다라고 지금 바울 사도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세 번째 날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정죄함이 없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. 정죄함이 뭔가요? 어떤 법을 따라서 형벌을 주는 걸 얘기를 해요. 그런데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그런 벌을 받지 않게 된다는 거죠.
벌을 받을 이유가 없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십자가로 인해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친구들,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항상 기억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네 번째 날입니다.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제목은 성령님을 따라 살아요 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죄의 본성을 따르는 그 사람은 죄를 따라 살아가고, 그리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선을 따르는 삶을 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슬러 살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죄의 본성대로 살지 말고 성령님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. 다섯 번째 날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간단합니다. 몸의 악한 일을 죽이면서 살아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육신대로 사는 사람은 내 본성대로 살아가는 거예요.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. 그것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, 친구들. 게으름도 거의 포함되고요. 나의 교만함도 포함되고, 그리고 예배 드리고 싶지 않고 말씀 읽고 싶지 않고 기도하고 싶지 않은 그 모든 것들, 하나님 생각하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내 본성대로, 내 육신대로 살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삶을 벗어나서 성령님만 의지하며 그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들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중요한 건 항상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, 내 본성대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. 안녕!